현금을 들고 다니면 전에는 무조건 현금인데 지금 다
한 개 먹어도 돼요? 네, 안녕. 하나, 둘, 셋. 좀 들어야겠네. 일어나서 여기서 잠도 자고 그냥 유튜브도 보고.
너무 안 작나?
오늘 만나양 한마음 단합대회 하는데 판곡리 기술자가 또 이 좋은 행사에 안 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왔어요. 어때요? 괜찮아요? 모터쇼는 못 가더라도 농기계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우와. 이런 거 얼마씩이에요?
이거야.
예.
지금 전체가 한 일억 사천.
일억 사천만 원이에요, 이게.
예, 일억 사천인데 우리가 요번에 특별 할인해가지고 일억 천에 팔고 있습니다.
오, 예. 오, 요거는요?
이거는 원래 가격이 한 삼천육백 되는데 특별 할인 삼천백만 원이에요.
예. 저거는 얼만데요?
팔천, 저거는 일억 천사백오십만 원인데 특별 할인해가지고 팔천육백만 원.
예. 어, 멋지네.
예. 이건 육조 콤바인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농게 진짜 비싸구나.
근데 왜 촬영하는 거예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저 유튜브.
아,
아, 진짜요?
예.
어, 유튜브 나오는 거야, 아.
아니, 그,
그 유- 유튜브 저기 저기 라, 라이벌 저기
저분 좀 찍고 있어서.
그래, 저분을, 저분한테 빨리 가갖고, 말도
어.
저는 구독자가 저 사백 명이잖아.
좀 걸고.
뭔데 해야지?
판곡리 기술자.
어?
어?
그러니까 지, 직업이 뭐냐면은 인테리어 업자거든요.
아,
왠지 판공이를 도용한 것 같은데.
어, 그래서 판곡리 우리 그 동네 우리 동네 집을 샀어, 정터에.
어.
촌집을 완전히.
어.
그래갖고 지가 이제 어, 지가 이제 스스로 혼자 자기가 혼자서
인테리어 싹. 셀프, 셀프
아,
셀프로 해.
모델링.
어, 리모델링 다 해서 그 영상 올리고, 그다음 지금 이제 어, 과정 다 올렸고, 그러고 이제 그러고 이제 지금은 좀 간간히 이제 촌 생활 할매들 집 다 고쳐주고 있어요.
어. 아, 하고 있는 과정.
졸라 웃겨요 진짜.
뭐, 뭔, 뭔데?
아, 저는 판곡리 기술자라고.
어?
판곡리 기술자.
판곡리 기술자.
판곡리 기술자.
예.
인테리어 인테리어.
어디서든 뭔가 고장나서 전화하면 이분은 어디라도 모하면은 다 갑니다.
수리 수리 수리.
모하면은 다 갑니다.
아, 진짜요?
고장나면은. 예, 모하면은 다 갑니다.
왜, 왜 마음대로 영업을 하고
일학 씨까지만 안 옵니까?
어, 아니 이래야지 좀 그게 되지.
하나요?
농, 농협 직원들이 얼마나
어, 그러면 아재는 그럼 뭐 지금 좀 판곡에서 뭐, 뭐, 뭐 하신대?
아, 저는 판곡에 그 주말마다 놀러 오거나.
어, 집은 어디, 거주지는?
부산입니다, 저는.
어?
부산.
부산이고.
예, 예.
그 뭐 귀농도 아니고, 그 뭐, 어디 뭐 고향도 아니고, 뭐.
아, 제이의 고향이라고 해주십시오.
어?
<laughs>
행위, 행위 마음 담으면 고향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 제 고향입니다.
어?
<laughs> 마음 담으면 고향이지.
그러니까 뭐 그래도 주말 농장?
어.
주말 농장 약간 뭐라 해야 되노 뭐.
그래, 그러면 또, 야, 이제 살아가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네.
<laughs> 내 살아가는.
한번 불러주세요.
야, 뭐, 짜들 고칠 게 없어. 나도 뭐 자칭 맥가이버이기 때문에 수도 부대, 똥똥 부대가 안 되는 게 없어, 있긴 해. 땅에 붙은 거, 뜬 거부터 해가지고.
뭐 찍어요?
아, 이거 그냥 부분 좀 찍어갖고 편집하려고.
어,
요거는 이제 돈 내고 치는 거. 이거는 함치소 빨리.
돈 지금 현금이 없다니까.
현금을 들고 다니 전에는 무조건 현금인데 지금 아 이거.
도시 사람이라서. <laughs>
누나 내가 조끼 하나 줬다.
안녕하세요. 계신네.
나 때문에.
이거 치는데 얼만데요? 아, 성의껏 돈 들고 와야겠다. 요즘 현금 잘 안 들고 다니잖아요. 그 차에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고 모으니까 오천 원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이거라도 좀 내고 가야 될 것 같아. 어, 이거 모금함 어디 갔어요? 아, 저거구나.
너네 이게 물에 담가가 해라 아무튼.
한 개 먹어도 돼요?
네.
안녕. 와, 진짜 부드럽다. 쫄깃쫄깃해. 쫀득쫀득하고. 아, 이장님이에요? 아, 시장님? 아, 밀양 시장님이에요.
기술자. 이거 들어갖고 이거
이거,
이, 이 얼음이 금방 녹아서 안 되겠다. 이 들어갖고.
아, 통으로?
아니 들겠나 이거 있어봐.
야, 못 듭니다, 이거.
아니 요, 요거만 좀 옮겨놓고.
야, 이거 물 겁나 무거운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햇빛에 있어갖고.
안 들어질걸요, 이거.
하나 둘.
밀고 갑시다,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안, 안 되는데요? <laughs> 강만 돌리고 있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됐어. 나 이거 세 개 옮기고 이게 금방 녹아서.
이것도 옮겨야겠네.
우리 앞에 땡겨. 요거 옮겨.
어우, 차가라, 어우, 차가라.
예, 이거 상하공 겁니다. 예, 예.
들지 말고 땡기고 가.
하나, 둘, 셋. 좀 들어야겠네. 흙 때문에 너무 밀리는데.
앞에 조금만 더.
어.
오케이.
야, 이게 더 무겁겠다. 소주가 많아가.
앞에 조금만 들고 땡. 앞에 조금만 들고
하나, 둘, 셋. 그 들어요. 내가 밀 테니까 들어줘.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아우, 그늘. 아이고, 좋네. 오랜만에 우리 집 한번 구경시켜 줄게요. 제가 어떻게 묵고 사는가. 깔끔해졌죠? 봐봐요. 이 앞전에 보면은 엄청 풀도 많고 수영장도 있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싹 하고 여기까지 판석을 제가 다 깔았습니다. 여기도 깔고 여기도 깔고 구획 정리도 다 했어요. 여기 원래 올해까지 하려고 했는데 주말마다 촌에 살 게 없더라고. 그래서 최대한 많이 이렇게. 자, 안에 내부 공개할 거예요. 예전에 유튜브 처음 찍을 때 좀 어설프게 공사해놓고 보여줬는데 어떻게 사는지 한번 보시자고. 폴딩을 열고, 자, 이래 삽니다. 그냥 밥 해먹고 그냥 필요한 거 있고 냉장고도 들러놨고 뭐 먹을 거 반찬거리, 그 다음에 냉동실에 먹을 거, 어, 아이스크림 먹고 해. 농협에 가서 한 이만 원치 아이스크림 챙겨놓고 먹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 먹고. 아까 축제 가서 밥 먹었으니까 디저트 한 개 먹어야죠. 음, 그냥 걸레 빨아놓고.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아요. 저도 깨끗이 하고 싶은데 일주일마다 와서 정리할 시간이 없는 거죠. 어차피 또 어질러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오픈 마인드로 이렇게 다 깔아놓고, 이게 주방, 그 다음 여기가 거실. 그때 싱크대 공장에서 만들어 온 밥상 이렇게 놓고 쓰거든요. 편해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 가운데 방, 응접실.
손님 많을 때는 이거 밀어놔서 여기서 잠도 자고 그냥 유튜브도 보고 스타크래프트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는 이불 같은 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작업복이라든지 뭐 기타 뭐 그런 것들이 있죠. 이렇게. 다음 이게 큰 방. 여기서 묵고 자고 하는 큰 방. 여기 잘 때 햇빛 좀 들어오지 말라고 블라인드도 달아놓고, 그 통유리다 보니까 샤워하고 나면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블라인드를 여기 달았고, 여기 잘 때 조명만 켜고 자거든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불이 켜져요. 이렇게. 이래 누워있으면 저기 산이 산봉우리가 다 보이거든요. 그러면 좀 그림 같은 느낌? 음. 여기는 테레비도 샀어요. 삼십만 원인가? 얼마 샀더라? 기억이 없는데. 테레비도 한 개 사고 오락기도 갖다 놓고 에어컨도 샀어. 시원합니다. 그 다음 이 화장실. 음. 세탁기도 사고. 그냥 좋은 거 안 사고 그냥 싼 거, 가성비 있는 것만 샀거든요. 이렇게. 그냥 이래 살아요. 사람 사는 게 다 똑같더라고. 뭐 촌집이라 해도 어지러지는 건 똑같고, 뭐 밥 먹는 것도 똑같고, 뭐 그래요. 그냥 약간 오면은 좀 힐링되는 느낌? 그런 거는 갖고 시작하는 거죠. 그래. 내일은 샤인머스켓 농장에 가볼 거예요. 거기가 함안인데 그분이 저한테 이인용 자전거를 팔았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샤인머스켓 이제 수-, 수확하신다고 한번 놀러 오라고 해서 내일 한번 가볼게요. 음, 맛있겠다, 샤인머스켓.